<laughs> 오메 추워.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날씨가 지금 엄청나게 추워졌습니다. 여러분들 집에서만 계시겠죠? 저도 오늘은 진짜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laughs> 고기 오늘 뭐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고기 잡으러 나갈 날씨가 아닙니다. 지금 물도 많고 막 흙탕물이어 가지고 뭐 어디 딴 데 가지 못하고 오늘은 겸사겸사 해가지고 여기 북방산 연천 북방산 개구리 농장에 찾아왔습니다. 식당을 옮기셨거든요. 그래서 뭐 홍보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북방산 개구리 농장에 찾아왔습니다. 오, 근데 씨 날씨가 미쳤어요. 대낮인데도 지금 영하 10도 막 그렇습니다. 오, 바람까지 불어가지고 체감 온도는 한 20도 되는 것 같아요. 코 빨개지시는 거 보이시죠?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 북방산 개구리 농장에 가서 여러분들이 지난 며칠 전에 영상 올렸는데 구이만 먹었었잖아요, 제가. 근데 개구리 여기는 이제 식당이라서 개구리, 북방산 개구리 구이도 있고 만세탕, 또 만세탕 탕으로 먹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사모님이 해주시는 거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고 여기 연천 북방산 개구리 농장 홍보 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같이 가셔서 한번 개구리 요리를 한번 먹어보자고요. 가시죠, 여러분. 따뜻해졌나? 와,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예, 아니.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된대.
반가워요.
사모님이 광고해달라 그래서 내가 광고비를 받아야겠어. 지갑에 얼마 있으셔요?
응?
지갑에 얼마 있어?
아, 오늘 장사 안 됐어.
장사 안 됐어요? 아이, 그럼 2,000원만 받을게 내가.
그래요?
2,000원.
2,000원?
2,000원만 받고.
아, 싸다.
충분해. 사모님 무슨 요리 있어요 오늘?
예?
오늘 맛있는 요리가 뭐예요?
오늘이요? 개구리 구이하고 튀김.
튀김? 탕은?
탕도 돼요.
탕도 된대요.
예.
<laughs> 와, 씨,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다 얼었구나.
얘는 냉동 열어도 사니까.
와.
1kg.
우와, 개구리가 얼었어. 자, 여러분, 개구리는 이렇게 추울 때 먹어야 됩니다. 추울 때 먹어야지 따뜻할 때 먹으면 안 돼요. <laughs> 오늘
예.
보내드린 거예요?
네.
뜨거운 물로?
뜨거운 물로.
아, 반은 구워 먹고 반은 탕으로 먹고.
탕으로 드시고. 네, 그렇게도 돼요.
아,
깨끗이 세척을 두세 번 씻어가지고. <laughs> 이제 위에 이거 미끄덩거리는 거 다 씻어내야 되니까 한 두세 번 헹궈가지고 그 양념은 먼저 한번 끓이고, 양념은 양념대로 끓이고, 이거는 한번 수반에다가 채반에다가 이걸 한번 싹 쪄줘요.
한번
쪄줘.
이렇게 한번 쪘다가 하면은 안 풀어져요?
안 풀어져요.
오.
이제 이렇게 해서 양념해가지고 위로 올려놓으면 징그러우니까 뒤집어 놓는 거예요. 안 물러. 이거 다 쪄주는 거예요.
아,
마늘 듬뿍 넣었어요. 매운탕처럼 끓이는 거예요. 매운탕처럼.
아, 매운탕처럼요?
미나리, 예, 미나리 넣어주고 팽이버섯 좀 넣어주고 파 좀 무에서 곁들여주고. 이거 번잎도 띄워버리고요. 대만.
오. 이제 끝장이네.
우리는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 졸여가지고 간은 좀 싱거우면 국간장을 좀 넣어요.
네. 네. 오.
소금 넣지 말고요.
아, 소금 안 넣고 간장으로 간을 해요?
얘나 국간장.
오.
국간장을 넣고 두 스푼 넣고 은근하게 쪼면은 드셔봐요. 조금
음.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감자가 익었을 때 이제 익었네.
네. 네.
조금씩 익으면 이제 한 번 더 개구리 넣고 한 번 푹 끓여주면 되거든요.
개구리 이제 매운탕이랑 뭐 똑같네요, 완전히.
똑같아요. 똑같아. 과정은 똑같아요.
오.
이렇게.
오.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짜박짜박 조금만 더 불세게 해갖고 졸여주면은 이제 간이 맞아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하고 야채만 넣어주면 미나리를 많이 넣으면 더 좋아.
미나리 많이 넣으면?
응, 예. 일단 양 위에다 올릴 거는 이게 끝이에요.
아, 이거 완전 거의 조림인데요, 조림?
조림을 해요. 탕이 아니라 조림.
아, 탕이 아니고 거의 조림이네요.
물 짜박짜박 조림. 자, 미나리 들어가고요.
아,
자, 이거 팽이버섯도 좀 들어가고요.
네.
한쪽에 파.
아,
자, 이게 이랬으면 이제 슬슬 가스불에 올려서 국자를 떠드시면 땡입니다.
와.
이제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거 보시면
자, 여러분, 개구리 만세탕, 만세찜? 만세조림? 뭐라고 불러야 되지? 개구리 조림? 또 우리 개구리 사장님 또 많이 보셨죠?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laughs> 이제 여기 그 인연이 된 게 몇 년 됐죠? 한 3년 된 것 같은데?
4년, 올해 4년째.
4년 됐어요 벌써? 또 우리 사장님하고 친해져가지고 제가 호영호재 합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홍보도 많이 해드려야 되고, 이제 개구리 양식하시는데 또 이런 양식이 잘 돼야지 이런 양식 문화가 발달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매년 와가지고 이렇게 홍보도 해드리고 하는데 그 저기 <laughs> 댓글로 그러시더라고. 뭐야, 뒷돈 먹고 하는 거 아니냐, 광고 아니냐 막 그러시는데, 형님 저기 오늘 광고비 주셔야 돼, 2,000원.
아, 그런 건 없습니다. 2,000원? 그래서 사모님한테 달라게.
<laughs>
<laughs>
예, 뭐 따로 광고비 받고 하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 오해 마시고요. 그냥 지역 연천에 이렇게 양식도 하시고, 뭐 식당도 하시니까 제가 와서 또 개구리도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와서 홍보도 해드리고 하는 겁니다.
한번 떠서 먹어봐.
예.
엑기스.
아, 진짜로요? 어휴, 이게 뭐예요? 뭐죠?
개구리 액기스입니다, 이게.
아, 개구리 액기스.
예.
나 개구리 즙도 직접 내리고 하시는데,
그냥 마셔도 돼.
아, 또 컵 갖다 주셨으니까 따라 마셔야죠.
나도 따로 마시자고 해.
네. 만세탕 얼마 만에 먹는지 모르겠네 이거. 여기다 형님 소주를 한 잔 딱 타 먹으면.
몰라, 나는 그렇게 안 마셔봐갖고.
아니, 제가 한번 타 먹어볼게요.
먼저 마셔봐.
아, 이거 아니 소주를 탔는데 소주 맛이 하나도 안 나네.
아, 몸이 끝내줍니다.
와, 형님 먼저
아니야.
얘 다리 어디 갔어? 종아리가 없어졌는데?
이게 이렇게 먹으면은,
네.
몰라, 나는 최고 먹기 좋더라고. 튀김하고.
오. 튀김은 언제 되나요?
안 넣었어, 지금.
<laughs> 튀김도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튀김 해달라고.
튀김은 이제 다음에 와서 한번 먹어볼까?
그러지.
네. 개구리가 껍데기가 안 벗겨졌네. 더 맛있게 보인다. 이게 그냥 끓이면은 껍데기가 막 둥둥 떠다니거든요.
다 풀어져 갖고 좀 혐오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그러니까요. 이렇게 한번 쪘다 하니까 안 풀어지고 딱 맛있게 보이네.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만세탕은 지금 태어나서 두 번째 먹는 거예요. 이게 한번 집에서 한번 끓여 먹어봤잖아. 근데 그때 진짜 맛있었는데 일단 감자부터 먹고. 이거 어떻게 드셔야 돼요? 어떻게 먹어야 돼요?
그냥 알아서 드시면 돼. 아니, 다 맛있어.
와, 국물은 끝내주는데. 나 이거 근데 아직도 이 껍데기는 거부감이 있긴 하다. 근데 일단 먹어보면 또 다를 수가 있어요. 일단 와, 닭고기인데?
닭고기에서. 한 잔.
네. 와, 또 이게 소주가 없으면 안 되지.
자, 아유, 한번 몸통 먹어보겠습니다.
와, 저 이거 쓸개는 어떻게 안 빼고 그냥 먹어요?
나는 그냥 먹어.
댓글로 이제 쓸개 내장까지 다 먹어야지 약이 된다고, 대가리까지 다 씹어 먹어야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뭐 대가리는 안 먹죠?
나는 그냥 다 빨아먹고 뼈만 내뒀어.
긴장된다. 와, 맛있어.
맛있어. 끝내줘.
진짜 맛있다. <laughs> 구워 먹을 때랑 또 맛이 다르네. 와, 사모님이 진짜 잘 끓이시는 거예요. 와, 뚝딱뚝딱 만들었는데 맛있네. 쓸개 씁쓸하긴 하네.
약간
예, 약간 씁쓸하긴 하네. 이 위장에 뭐가 귀뚜라미나 먹이 먹은 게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개구리들은 동면하면서 먹이 활동을 안 해서 내장이 다 비어요.
맞아, 다 소화되고.
그게 이제 지방으로 가는 거죠.
그치? 이게 이 알, 검은 알 밑에 보면 하얗게 있어.
예.
그게 개구리 기름이요.
아, 기름.
그게 이제 약이지.
닭고기 같아요. 연한 닭고기. 구이로 먹으면은 이제 약간 뭐라 그러지? 쇠고기, 참쇠고기 같은데 요거는 이제 닭고기 같아요.
예.
백숙 먹는 것 같아요. 아, 백숙이 아니고 닭도리탕.
여러분, 이게 이 검은 게 알이고요. 그 밑에 하얀 게 개구리 기름입니다. 이게 몸에 좋습니다. 말려서 건조한 것도 주문을 받아요. 주문이 들어와. 그러면 어린이 키 성장이 그렇게 좋대요.
아, 개구리를 말려서도 팔아요?
예.
뭐,
오빠. 아니 이거 드시는데 사모님 이거 드시더라고.
맛있어. 한번 먹어봐.
이거 뭐야?
이거
귀뚜라미.
어우, 잠깐만, 이건
드시더라고. 이거 엄나무 순이래. 이거는.
여러분, 이게 지금 귀뚜라미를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먹어도 돼.
요리를 해보신 거예요?
그거를 볶아봤어요.
아,
맥주 안주 좋아.
맥주 안주도 좋고.
알이 들었다고요? 아니 여러분, 이거 귀뚜라미예요. 귀뚜라미. 귀뚜라미 볶음인데, 네, 아니 제가 저기 귀뚜라미하고 곱등이 그 약간 트라우마 있거든요.
예.
어렸을 때 여기서 저기 연가시 나오는 걸 보고 그때부터 질색을 하거든요. 이 귀뚜라미는 좀 덜하긴 한데 곱등이는 좀 이게 어우 거부감 너무 심한데 이거 양식이라서 연가시는 안 나올 텐데.
맛있다니까. 먹어보라니까.
아우.
알이 맛있어.
왜? 맛있어요.
<laughs>
약간 김맛 나면서 알은 날치알 맛 비슷해. 근데 귀뚜라미만 아니고 딴 거면은 맛있게 먹을 텐데, 제가 요게 귀뚜라미가 여기 그 개구리 양식장에 왜 있냐, 이게 개구리의 먹이거든요. 먹이라서 이걸 또 따로 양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개구리 양식장은 거의 대부분 이렇게 귀뚜라미하고 같이 공동 양식을 해요. 요거는 이제 개구리들 먹이에요. 선생님, 저희 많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이거 잘 먹어.
<laughs> 소주 한잔 하시죠.
어?
난 개구리 먹을래. 그럼 이거 1kg를 탕을 끓이면은 16만원?
네. 그렇죠.
탕값은 따로 10,000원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구이는 추가되는 그 요금은 없는데.
괜찮아요? 드시는 거?
아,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아,
개구리 양식하면서 식당 하시는 데가 없어요.
아, 없어요?
국내에 없어요, 아예.
에, 가운데 있어, 속초에.
아.
그거는 이제 식당만 하시는 거고, 바다다가 식당 하시는 거고, 양식하시면서 이제 식당까지 하시는 곳은 여기밖에 없어요.
그렇지. 예, 맞아.
사모님이 바쁘시겠네.
아, 근데 맛있다고 하니 고맙네요. <laughs> 드시고 간 분들이 맛은 있다고 얘기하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물을 많이 넣고 끓는 것보다 이렇게 졸인 형태로. 그러니까 이걸 드신 분들은 이것만 드세요.
네.
처음에는 구이를 많이 드시다가 만세탕을 끓여달라 그래요. 맛있다고 1kg 드시고 또 추가로 드신 분들도 있어요.
네. 아.
분들이. 그리고 며칠에 한 번씩 오셔. 또 이게 탕을
<laughs>
사장님은 이거 드시면서 매번 술 드시는 거예요?
약주를 많이 하죠.
뭐 혼자 먹을 때 가끔 있고 손님들 때문에 매일 거의 매일 마신다고 봐야죠.
예. 근데 그렇게 해놓으니까 만세탕을 끓여놔도 막 흐트러지지 않죠. 제가 하는 방식대로.
쫀득쫀득해.
예. 그리고 한번 쪄갖고 했기 때문에 풀어지질 않아요.
진짜로.
몰라요. 저 혼자 생각한 계산으로.
아까 그럼 지금 한 양이 1kg인 거예요?
예, 1kg.
예, 그 양이 될 거예요.
그냥.
엄청 많이 냄비에 꽉 차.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꽉 차게 하고 빡빡하게 이렇게 해드리면 맛있다고들 하세요.
예.
그렇게 하고 이제 밥하고 드시면 든든하시지.
예.
풀어지지 않고 이러니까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끓이는 거예요. 이제 하시면서 미나리도 좀 집에서 드시고, 버섯도 좀 드시고.
아, 미나리 그 야채 먹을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개구리 먹어야지. 아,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예. 집에서는 이렇게 안 끓여보셨어?
집에서는 이게 거의 구워 먹지. 예.
구워서.
사모님, 우리 또 이렇게 왔는데 제가 광고비는 안 받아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좀 특별 서비스 같은 거 없나요?
예. 네. 네. 원래
할인 서비스나 뭐.
할인 서비스요?
예.
구독자님들 이제 엑기스 사게 되면 엑기스는 내가 좀 여유 있게 더 드리죠.
예. 엑기스를 여유 있게 더 드린다고요?
예.
이거 개구리는 몇 마리 더 서비스?
예, 그리고 또 네.
아니,
확실하죠?
그러죠.
확실한데
확실하게 해드립니다.
계약합시다. <laughs>
개구리를
사모님하고 저희 협의가 필요한 부분이야.
아니 내가 엑기스는 드셔보시라고 두 봉지가 됐든 네 봉지가 됐든 서비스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빨리 협의해서 알려주세요. <laughs> 네.
채인이 아빠 유튜브 보고 전하신 분.
아,
그러니까 또
사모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개구리 먹고 엑기스 드셔보시고 아 괜찮네 이것도.
네.
그래서 또 주문할 수 있으니까.
그래야지 엑기스도 시켜 드시지.
그치.
예, 약속 지키겠습니다.
개구리.
그리고 이제 태연이 아빠 통해서 개구리 사러 오신 분들은 내가 특별히 더 4-5마리 이상 더 드릴게.
네. 네. 4-5마리를 더?
키로에 더 넉넉하게 드리겠습니다.
4-5마리면 200g이 더 올라가 버려.
아니요,
알았어. 그렇게 해.
잠깐, 아, 협의를 잘 하셔야 돼, 이거.
드릴게요. 아니요, 그렇게 해드릴게요.
아, 진짜요?
저는 저울을 넉넉히 드립니다. 그것도.
저 구독자예요.
아, 정말요? <laughs> 반갑습니다.
매일 봐요, 매일.
아.
이리 오세요. 여기 귀뚜라미 한번 잡숴보시고요.
아유, 우리 구독자님 오셨네.
잠깐 실례드리겠습니다. 여기 구독자님도 좀 촬영해 여주예요.
아,
<laughs> 이거 안 드셔보셨죠?
혼자 하셨네.
예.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지 한번.
아니,
아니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같이 넣고 그런 게 막 풀어지지 않아서 괜찮아요.
조금 그런데. 예.
예, 눈 딱 감고 입에 들어가면은 천상의 맛입니다. <laughs> 천상의 맛.
아니, 구이는 제가 좀 이게 몇 마리 그래도 몸에 좋아서 그 먹는데
예. 예.
김으로 먹으면요, 이제 이걸 이렇게 드실 거예요.
이거는
아, 진짜 맛있어요.
그 돈 예전에 한번 누가 이렇게 해서 끓여놨는데요.
예.
얘네들이 배가 위로 올라가고 그러니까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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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렇죠. 껍질은 껍질도 떼던지고,
젓가락질 잘못해가지고 딱 터졌는데 어우.
저도 그래서 안 먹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거 먹을까지 다 먹어요?
예?
아, 머리 뼈는 빼고 그냥, 예.
알아서 하세요. 난 다 먹어요. 뼈만 못 먹어. 이빨이 없어요.
알만 드시면 돼요.
먹을게요. <laughs> 아.
<laughs> 아, 이게 또 선입견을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돼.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이렇게 보는 것도
그러니까 그냥
근데 눈 감고 드시면 돼요.
괜찮아요.
이렇게 가리고.
예, 지금 그래서 안 열고 있어요, 이거 지금. 마트에 그대로 얹어놓고 잘 안 보고 있어요.
도저히 수술하려면은 열어야 되니까 여세요. <laughs>
아니, 저희 아버지가 좀 아프신데요. 아니, 이 개구리를 좀 이렇게 드시면 좀 되게 좋다고 그래서, 예.
아, 예. 그래서 이렇게 많이 사가시는 거예요?
많이는 안 사고 그냥 1kg만 샀어요.
아, 오, 많아.
2kg인데 많이 드렸네.
네, 엄청 많이 드렸는데.
내가 딱 봐도.
<laughs>
구독자래요. 잘하셨죠?
<laughs>
<laughs>
오늘 저기, 아, 이것도 맛있고, 예, 게 탔습니다. 게 탔어요.
괜찮죠? 응. 그래서 이름 에서 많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맛있게 드세요.
아, 너무 잘 드신다. 저랑 똑같아요. 이거 약간 거부감이 있는데, 딱 입에 들어가면 끝난 거야.
처음에는
그다음부터는 맛있어요.
입으로 들어가면 끝나는 거야?
예, 입에 딱 들어가면 그 순간, 보기 왜 거부감이 있다가 없어져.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오늘 또 연천 북방산 개구리 농장에 이렇게 찾아와서 개구리 <laughs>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개구리 만세탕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우리 사장님 사모님이, 예, 전화하셔가지고 제 이름 대면은 CNPAPA 얘기하면은 더 챙겨주신다니까 여러분.
사모님께서 아까 말씀하셨어.
개구리도 더 챙겨주시고 형님 개구리 즙도 뭐 챙겨주시고 한다니까, 예, 많이 구매 부탁드리고요. 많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기 식당도 이렇게 하시니까 한 번씩 찾아오셔가지고
아, 그러면은 이게.
식당에서 뭐 주문해서 드실 수도 있으니까 많이 이용 부탁드릴게요.
각종 모임도 하고.
예, 모임도 하실 수 있어요.
우리는 농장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바빠가지고 바빠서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그런 거는
약속 꼭 지켜주세요.
저 지킵니다.
예, 개구리 좀 서비스도 주시고 개구리 집도 주신다고 했어요.
예, 예, 예.
이거 안 예, 이거 안 지키시면은 저기, 예, 제가 쫓아올 거야.
해 도장 찍고 복사하겠습니다. 나쁜 놈이지.
<laughs>
죽여버려야지 그냥. <laughs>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아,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약속 같은 건 다 처음 해놨던 거라.